이럴 줄 알았어. 기어이 이런 날이 올 줄 알았다고.
시끄러.
다시 내 앞에 나타나면은 당신이나 당신 동생이나 가만 안 있을 줄 알아요, 나는.
왜 나한테 그래? 내가 뭘 잘못했는데?
당신 동생이잖아. 당신 핏줄이잖아.
그래서 내 핏줄이어서 당신한테 이 나이 때가 뭐 해입힌 거 있어?
뭐라고요?
쫓아냈으면 그걸로 된 거지 뭐 뒤는 뒷말이 그렇게 많아. 시끄럽게. 아, 쫓아냈잖아. 됐잖아 그럼.
동생? 아버지 동생?
엄마, 아까 그 아저씨가 진짜 아버지 동생이야?
올라가 자.
근데 왜 우리는 몰랐지, 엄마?
올라가 잘했지?
네.
아.
에이,
여보세요?
야, 난데. 내 작업용 핸드폰으로 밤새 전화 좀 때려라.
왜, 또 하나 건졌냐?
기집애가 어째 틈을 안 주더라고. 별수 있냐? 핸드폰 하나 던져주고 왔지.
그만 좀 써먹어라, 그 수법.
야. 그래도 그게 최고로 잘 먹혀. 어쩔 거야, 지가. 내 핸드폰을 삶아 먹겠냐, 깨물어 먹겠냐?
하여간 알아줘야 돼.
야, 어쨌든 너도 그렇고 애들 다 연락해서 밤새도록 전화 좀 때려라. 내 잘 되면 크게 한턱 쏠 테니까.
알았다. 걱정 마.
<laughs> 아이, 기집애 쬐끄만 게 이쁘더라고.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맞다.
여보세요?
누구세요?
네?
그거 박영구 핸드폰 아닌가요?
박영구 씨요?
진짜로 이상하네. 영구가 여자들하고 밤에 같이 있고 그런 애가 아닌데.
예?
저기요, 혹시 영구 누나 되십니까?
아니요, 저기 그게 아니고요.
어쨌거나 밤늦게 죄송합니다. 내일 다시 걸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니, 그러지 마시고 친구분한테 말씀 좀 전해주실래요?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유, 아니, 한밤중에 무슨 전화냐?
아, 아니에요, 할머니. 깨셨어요?
아, 왜? 무슨 전화야?
아니에요, 아무것도.
응?
주무세요. 주무세요. 주무세요.
아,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아니에요, 아무 일도. 여보세요?
영구 전화 아닌가요?
아, 저기 전화기 주인이 전화기를 두고 갔거든요. 친구분한테 말씀 좀 전해주시겠어요?
이상하다.
예?
영구가 밤에 여자들하고 같이 있고 그러지 않는데 혹시 영구 누나 되세요?
저기 그게 아니라요.
죄송합니다. 내일 다시 걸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그래, 담비? 무슨 일 있어?
아, 아니에요, 아무 일도.
왜 무슨 전화인데? 담비도 스토커했어, 나처럼?
잠깐만요. 쉿.
나 밤무대에서 노래할 때 스토커 엄청 많았잖아.
언니, 잠깐만요. 쉿.
받아봐. 나 상관 말고.
여보세요?
영구 전화 아닌가요?
이거 박영구 씨 전화 맞거든요? 박영구 씨라는 분 친구분 되시죠? 그분한테 꼭 좀 전해주시겠어요? 저한테 이 전화로 전화 좀 달라고요. 전화기 돌려드린다고요.
이상하다. 영구는 여자친구 없는데. 혹시 영구 누나 되세요?
저 영구 누나 아니거든요. 자꾸만 그러지 마시고요.
죄송합니다. 내일 다시 걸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떻게 된 사연이야? 그러고 보니 담비 전화기 아니네.
아, 왜들 이래 정말.
줘봐, 내 받아볼게.
아니에요. 그냥 두세요.
받아봐, 그래도.
똑같은 말만 해요.
뭐라고?
영구 여자친구 없다. 영구 누나 되시냐.
영구가 누군데?
이 전화기 주인.
걔가 누군데?
모르죠, 저도.
길에서 주웠어?
네.
아, 그럼 전화를 해봐. 주인을 찾아줘야지.
<laughs> 전화기를 내가 가지고 있는데 어디다 전화를 해요.
아이, 그렇구나. 그럼 전화기 주인이 전화를 걸겠지. 그때 통화하면 되겠네. 왜? 내 말 맞잖아.
맞아요. 언니 말이 맞아요.
받아봐, 그래도. 제 핸드폰 주인일지 모르잖아.
여보세요?
영구 전화 아닌가요?
예, 영구 씨 전화 맞고요. 영구 씨 여자친구 없고요. 여기 저 영구 누나 아니고요. 안녕히 계세요.
영구 씨가 여자친구가 없대?
아, 언니.
아버지! 아, 온 동네 다 뒤졌어요, 몇 시간째.
한잔할래?
어딜 다녀오셨어요? 아, 그만 드세요, 아버지. 아버지! 들어가세요, 이제 그만.
뭐해? 깼어?
어.
어제는 누구랑 그렇게 많이 마셨어?
어. 형님 집에 가서 떠나.
뭐라고?
많이 늙으셨더라.
아니, 뭐라 그래? 응? 우리, 뭐라 그래?
뭘?
말했어? 우리 사정 얘기했어? 했어? 아유! 사정 얘기했어? 안 도와준다 그러지? 죽어도 못 도와준다 그러지?
아, 왜 그래 또?
밥 주고 그러고 볼때기는 안 때려서?
그만 좀 해라.
나도 다 들은 소리가 있어서 그래. 아주 그냥 의리쩡쩡 잘 산다 그러더라, 당신 성님.
그만하라고.
세상에 둘도 없는 동생이다. 아이고, 어쩌면은 그놈의 땅 때문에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다 끝난 얘기를 뭘 또 해.
아이고, 아버님도 그래. 응. 아버님 돌아가실 때 잘못하신 거지. 그래, 그 많은 땅을 갖다가 어떻게 그냥 당신 형님한테 그냥 그걸 그냥 몽땅 다 물려줘 그래?
아, 잘 살아왔잖냐, 우린 그래도.
놀부가 따로 없어. 당신 형이 놀부야, 놀부. 아이고, 우리가 그 땅, 어? 그냥 아버지가 그냥 물려준 그 땅 그냥 조금이라도 그냥 나눠달라고 그럴까 봐 아주 그냥 하루아침에 갑자기 그냥 형제간에 인연을 끊고, 아이고 참 피도 눈물도 없이. 아유, 아버님이 물려준 그 땅이지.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그냥 뻥뻥 튀었더라. 돈이 그냥 100배 1000배로 그냥 뻥 튀겼대.
아, 그것도 다 형님 제복이지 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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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뭐래? 우리 사정 얘기하니까 뭐라 그래?
명의신탁. 그래, 그거야.
여보세요?
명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내가 뭐 하는 거지? 아니, 전화 온 거 아니었어?
춘보네를 집으로 들어오게 하는 거야.
뭐라고요?
세금 때문에 답답했던 가슴이 이제야 탁 트이는구나.
아니, 무슨 소리야 그게?
춘보네 식설이 전부 몇이야? 5시지 아마?
애들이 셋이니까.
자그마치 명의가 5개다 그럼.
아, 우리 부동산 명의를 그 집 식구들 이름으로 하겠다 그거지?
세금 때문에 죽겠다고 아주.
<laughs> 자면서도 당신은 일 생각뿐이었구나.
아, 그럼 그럼. 잘 때도 내 꿈엔 땅만 보인다고.
<laughs> 그러니 돈을 벌지 당신이.
에헤, 세상에 그렇게 쉽게 되나. 다 노력해야지 노력.
아니, 그런데 그렇게 내쫓아버려서 우리 말을 들을까?
뭐 가서 구슬러 봐야지. 우리 집 별채에 들어와 살라고.
없는 주제에 그게 어디야? 집도 다 날렸다면서.
암.
<laughs> 당신은 어쩜 그렇게 돈 버는 쪽으로 머리가 좋으니?
<laughs> 이제 알았어? <laughs>
내가 참 시집은 잘 왔어. 당신이 인물은 없지만. 자다가 일어나서 얼굴이 부어서 그래.
더 자라. 붙다 붙다 다 보면 그 다음엔 빠지겠지. 에이구, 응.